응.
그래, 눈싸움 아무나 얘 검증되지 않은 곳에서 하는
우주 있는 지연이 힘이 있는 지연이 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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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 힘이 있어? 지원이는 자전거가 있어. 오, 응.
지연이 힘이 있어도 무거운 그릇 줄 수 있어.
어. 어, 진짜?
이거 이만큼 한다고 했는데 아까.
어, 맞아. 이만큼 크면 탄다 그랬어?
응.
응. 지원이 이제 자전거 장갑 끼고서 타볼까?
장갑, 찌, 찌, 어디, 어디, 모여라. 어디.
모두 모두 모여라. 뭐가 늦었어, 지원이? 천천히 가도 돼, 천천히 가도 돼, 천천히 가도 돼. 우와, 지원이 정말 빠른데?
늦었어.
어?
늦었다고.
늦었다고?
응.
어디 갈 건데 늦었어?
늦어서 집에 갈 거라고 늦은 거야.
그래, 그러면 빠르게 가보자, 아빠랑 같이.
늦었어. 이건 지연이 길 아니야.
아,
지연이 길이 닫아 빨리 있어서.
지원이 길이니까 빨리 비켜줘?
응.
그래, 알겠어. 지원이, 출발! 앞에 보고.
네. 저희가 저기로 갔다가 또 올 거야.
어. 어, 그래. 차 조심해야 돼, 근데. 아빠 길 비켜줄게. 우와.
아빠도 가면 안 될 거야.
알겠어. 아빠도 가면 안 늦을 거야.
하지 마세요.
아, 응하지 마세요. 알겠어요. 오.
아빠도 가야 돼.
아빠도 간다, 뛴다. 트럭 아저씨가 배달 삼촌이 배달할 거를 가져왔나 봐.
어디서?
지원이,
아빠 어디지?
깜빡깜빡거리지? 지원이 선물도 가져오고 그러시는 게 배달 삼촌이야.
너무 짜다. 비켜주세요.
유모차다. 비켜주세요. 지원아, 아빠랑 같이 가자.
뭐 고장난 게 있어?
응. 바퀴가 고장났다 아까 것 같아.
바퀴가 고장나서 안 가는 것 같아?
응?
아빠가 손으로 이렇게 만져서 고쳐봤어.
이제 가도 돼?
어, 이제 가도 돼.
이제
해볼까?
들어간다.
어, 엄청 빠르게 굴러간다. 야, 시원아. 왜 그래?
응. 아까 바퀴가 안 굴러갔어.
맞아, 아까 바퀴가 안 굴러가서 아빠가 고쳤지. <laughs> 너무, 너무 빨라, 지원아. 아빠 못 쫓아가.
아빠, 그 미끄러지 타보세요.
아빠가 타보라고?
응.
아이고, 아빠는 저거 커도 아빠가 너무 커서 저기 미끄럼틀에 들어갈 수가 없어.
엄마가 타는 거 알아?
엄마가 타는 거 알아?
응.
엄마도 근데 너무 커서 저기 못 들어갈 것 같아.
조그마한 엄마도 저기,
어. 엄마도 조금 하면 탈 수 있지.
아빠도 조그마해.
어, 아빠도 조그맣게 변하면 탈 수 있지.
나도 맡겨주세요.
아, 모자 벗겨주세요?
어,
알겠어요.
no.
됐다. 아니, 그래도 추우면은 모자 써야 돼요?
응.
응.
자전거
자전거 들을게요.